여기 보이는 거 이게 파거든요, 이게. 어? 이 야생파, 야생파. 내가 작년에 씨앗도 안 뿌렸고요. 모종도 안 심었어요. 안 심었는데 요 이게 그냥 생기더라고요. 요 내 땅에 뭐 볼 것도 없어요. 내 땅은 잡초뿐이에요. 내 진짜 와, 잡초뿐인 이 땅에 이게 생기더라고요. 아유, 귀여워라. 그런데 작년 겨울에 나는 이게 풀들이 시들어가 이게 다 죽을 줄 알았어요. 이 파도 죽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 파가 어? 이 겨울을 이겨내더라고요. 생명력도 세요, 이게. 그래가 나는 이거 잘라 먹지도 않고 뽑아 먹지도 않을 거예요. 이거 그대로 놔둘 거예요. 여기 씨앗을 다시 퍼트리고 이러면 풀밖에 없는 내 밭에 씨앗 퍼트리고 하면 파밭이 되겠지 뭐 그런 생각으로 그냥 놔둘 거예요. 아, 이게 너무 귀여워요. 아이고, 야, 내 새끼, 내 새끼. 야, 이 완전 애정이 가네요. 애정이. 응? 애정.